럭키는 내가 올릴 만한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요새 도네를 너무 받아가지고 럭키 해달라고. 예.
أريد معرفة الحقيقة.
간다. 샤힌 진지하게 합니다. 대박. 와, 이분 압박 쩌네. 나이스, 막았다. 슥, 삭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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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<laughs> 곰전용 콤보 좋았어. <clears throat> 풀어요. 와, 원투 횡 잡는 거 봤어? 풀어요. 기다리고. 어! 슥, 삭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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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드르렁, 탁탁. <laughs> 이게 바로 철권 세븐이다. 뿅. 나이스. 드르렁, 탁탁. 와, 개쎄. 드르렁, 기다리기. 슥, 슥, 삭. 형님. 슥. 파워크래시? 아, 끝났고요. 역시 드르렁 탁이다.
أنا لست سعيدا بهذا النصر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킹님, 6에서 주캐 브루스 아머킹이었는데 할만할까요? 둘 다 죽었잖아요. 다른 게임 찾아봅시다.
أريد معرفة.
사실 뭐 브루스 아머킹이었으면 킹이랑 조시하면 되니까. 킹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. 킹이 의외로 좋은 캐릭터라서.
슥, 삭. 슥, 스캔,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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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오케이, 보고 때리기. 아, 뭐해. 잡아. Nice.
Round 2. Fight.
4ping이라 그런가? lag 걸린다. 낚시. 어우, shit. 아니, 뭐 저런 기술을. 하, 마신이 다운. 오, one, two. 마신이 다운 걸렸고요. 드르렁 탁 슬라이딩. 드르렁 탁 안 되는 건데 걸리네. Nice. 모르겠다. 좋았어. 벽으로 까버리고 슥삭 슥삭 스캔 슥삭 딜케 슥 슥삭 슥삭 스캔 슥 슥 슥 삭 번째 슥삭. 오케이, 좋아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매워지님 hi. <coughs> 있었다고요?
أريد معرفة الحقيقة.
가자.
Round 1. Fight.
아, 여름 밀감님이에요? 일본어로 나츠 미칸이 여름 밀감인가 보네. 밀감이 미칸이라 하는구나. 슥싹! 승리의 슥싹이다. 슥싹 둘 다 중단이에요? 아니요, 그럼 개사기 스펙이지. <laughs> 딜캐도 없는데. 기가스 마이티에 봉인했다기보다 할 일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안 하고 있었어요. 아, 콤보 왜 이래. <laughs> 쇼풍 통발 오나요? 나락. 어예. 아, 뭐해? 아!
Round 3. Fight.
와, 어포가 이겼어. 아니, 무슨 소리예요 그게. 에?
아, 그런 거야? 오. 순수 한글론 귤이라고? 난 밀감이라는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<laughs> 생각했는데 그게 귤이구나.
KO. Round 4. Fight.
와, 이걸 띄워? 귤 완전 맛있지. 귤 까는 소리 하고 있네? 얍. 귤이 진짜 그 추울 때 깡깡 약간 좀 시원해진 그 귤을 먹으면은 와우, 달달합니다.
لن أستسلم أبدا.
승격하고 싶지 않아요. 감사합니다. 주작 가야지. 개꿀이고요. 와, 개꿀이다. 승격 기회에 우리 또 황금 고블린 또 왔어? 아, 그래 그래. 점수 내놔. 야, 가라. 슥싹만 해주겠다. 슥싹. 세로충 청소부. 슥, 슥, 삭. 슥. 세로충 청소부. 오케이. 슥, 슥. 오. 1, 2, 슥, 삭. 아니! 이 자식이! <laughs> 건방지군. 슥, 삭. 슥, 슥, 삭. 툭, 슥, 삭. 때리고, 슥, 슥, 삭. 슥, 삭. 슥, 슥, 삭. 슥, 슥, 슥. 슥, 올. 일로와, 일로와. 하단이지? 그렇지. 막아주고, 슥, 슥, 삭. 슥, 슥, 삭. 기다리고, 슥, 슥, 삭. 슥, 삭. 레이자츠. 슥, 삭. 슥, 슥, 삭. 오케이. 슥.
아, 떨어진당. 아니, 여긴 어디지?
Round 4.
일단 슥싹해야겠다.
Fight.
슥싹. 빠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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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빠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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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뭐하세요? 뭐하세요? 어우야, 야, 야. 어우야. 어우예. 빠직. 슥싹, 수고염. 아, 날아올랐다. 스자쿠로.
لن أستسلم أبدا.
깔끔합니다.